이제 나오기 시작하는 거지. 고래 너네 일자로 나와라. 그래, 그렇게 일자로 나오라고. 일자로. 그래야 내가 관통으로 임마 너네도 좀 잡지. 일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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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일자. 고래 고래. 그거다 그거다. 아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. 어, 안돼 안돼 아 안돼 씨 안돼 안돼 잠깐만. 아니, 나 떨어진 줄 몰랐지. 저기 끼어있는 애들 봐봐. 얘도 왜 끼어있냐 여기. 구르고 따다다다다다 구르고 따다다다다다 구르고 따다다다다 구르고 따다다다 구르고 따다다다다 구르고 따다다다 구르고. <laughs> 얘는 정신 못 차려요. 따다다다다다 구르고 따다다다다다 구르고 따다다다 구르고 따다다다 구르고 따다다다 구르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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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구르고. 정신 못 차리지? 헤드 임마. 다 잡았어요. <laughs> 자, 호드 공략 이렇게 잡으면 됩니다. 탐슨 들고 딱 두 가지만 기억하면 돼요. 따다다다 구르고 따다다다 구르고. 따다다다에서 더 쏘면은 맞아 뒤집니다. 아시겠죠? 이거 다 스나로 죽은 애들이야. 스나. 이거 다 스나에 죽은 애들이에요. 스나가 괜찮아. 제가 딱 지금 계속 이렇게 잡거든요. 그러니까 한 이백 마리 정도, 이백 마리 미만? 이 정도는 제가 지금 다 어떻게 잡고 있냐면 스나이퍼로 일자로 이제 애들 뭉쳐서 오는 애들 조진 다음에 따다다다 구르고 따다다다 구르고 요거 하고 있거든요. 달려서 도망쳐서 하는 것보다 이게 훨씬 좋은 것 같아요. 괜히 달리가, 달려가지고 거리 벌린 다음에 싸우려고 하면 괜히 지구력이 더 많이 나가는 것 같아요. 어, 이거, 이거. 이걸, 이걸 찍어야 돼, 무조건. 이게 있어야 돼. 이것도 한번 잡아볼게요. 자, 똑같이 한번 잡아볼게요. 이거 되게 괜찮은 것 같아. 근데 이게 예능이 아니야. 이게 예능이 아니라 진짜, 진짜 괜찮아요. 어, 얘들 안녕? 어, 야, 너무 가까운데? 자.
일단 저격으로 일자로 좀 조진 다음에 저격으로 그냥 삼십 퍼센트 깔죠? 구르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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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구르고. 어, 야, 이러, 이러면 안 돼, 이러면 안 돼. 이런 거 조심. 구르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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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구르고. 정신 못 차리지 너네. 구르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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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구르고. 아, 너무 쉬워. 아, 너무 쉬워. 아, 야, 어떡하냐 이거. 꼼수 꼼수 찾았네. 아, 이거 어떡하지? 또 이런 걸 찾아버렸네. 아, 진짜 이거 뒤에 뒤에 막 구르는 그 공간이 막히지만 않으면 되게 쉬워요. 일망만 안 당하면 돼. 지구력도 반 남았잖아요 지금. 그죠? 지구력 되게 많이 남았지? 거기다가 따다다다 할 때 웬만하면 헤드 노리고 쏘면은 되니까. 그러면서 피도 차죠? 계속. 어, 저격 괜찮아요 진짜. 저격이 또 이게 데미지도 센데 관통도 좋고 그 연사력도 좋아가지고. 이게 위저드 섬 이 단계에서 파더, 팔던 그 저격총인가? 그랬던 것 같은데.
Jesus, the Colonel was a piece of work, am I right?
아, 이 총이잖아.
So glad to be rid of that asshole.
약간 미친 총 아니에요?
So you running the shop on your own? Uh,
It. I mean, it's sort of nice to have three
이게 진짜 좋긴 좋네. 아, 호드 때 제 공략 따라 하시면 이제 죽을 일이 없어요 이제. <laughs> 스킬 두 개만 있으면 돼. 스킬이 요거, 어, 일단 이건 머리 사냥꾼 있어야 되고, 머리 사냥꾼이랑 어딨죠? 냅다구리 이것만 있으면 개쉽게 잡을 수 있어요.